안녕하세요. 지식과 지혜를 나누는 채널입니다. 우리는 모두 부모님께서 평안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신 부모님께 마지막까지 최고의 보살핌을 드리는 것, 그것은 모든 자녀의 소망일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부모님을 돕기 위해 선택했던 복지 제도가 오히려 평생의 추억이 담긴 집을 빼앗아가는 비수가 되어 돌아온다면 어떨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먼 나라, 미국에 사는 우리 교민들의 이야기이지만 단순히 바다 건너남의 이야기로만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고령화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기 때문입니다. 이영은 씨는 아버지를 마지막까지 잘 모셨다고 믿었습니다. 병이 깊어진 아버지를 요양원에 모셨지만 남은 자산으로는 비용을 감당할 길이 막막했습니다. 그때 한 사회복지사가 희망과도 같은 말을 건넸습니다. 아버님은 수입이 거의 없으셔서 메디케이드라는 정부 의료지원 프로그램의 자격이 되십니다. 요양원 비용은 그걸로 처리할 수 있어요. 그 말에 영은 씨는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드디어 아버지를 편안하게 모실 수 있게 되었다고, 나라는 역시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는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반 뒤 아버지는 평온하게 세상과 작별했습니다. 영은 씨는 장례를 잘 치르고 슬픔을 추스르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지 육 개월이 지났을 무렵 집으로 등기우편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보낸 곳은 주정부 복지청. 봉투를 뜯은 영은 씨의 눈에 믿을 수 없는 문장이 들어왔습니다. 고 이영훈님께 제공된 장기 요양 서비스 비용 십삼만 구천 달러를 회수합니다. 청구서였습니다. 그리고 그 비용을 회수할 대상은 가족의 유일한 자산이었던 아버지 명의의 집이었습니다. 영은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분명히 나라에서 도와주는 거라고 했는데 이런 이야기는 아무도 해주지 않았어요. 이영은 씨의 이야기는 안타깝게도 그분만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강성호 씨 역시 노쇠하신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신 뒤 메디케이드를 신청했습니다. 자녀들이 번갈아 돌보는 것도 한계에 다다랐기 때문입니다. 상담 과정은 순조로웠고 어머니는 요양원에서 일 년을 지내시다 평화롭게 눈을 감으셨습니다.
하지만 강성호 씨에게도 어김없이 등기 우편이 도착했습니다. 장기 요양 서비스 비용 십일만 칠천 달러 회수 통보. 어머니 명의의 낡은 단층주택은 그렇게 가족의 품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성호 씨는 울분을 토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모셨는데 결국 어머니가 남기신 유산은 청구서 한 장뿐이었습니다. 이 비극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치매 진단을 받은 남편을 돌보던 이경화 씨는 삼십 년 넘게 함께 살던 집 한 채가 전 재산이었기에 메디케이드 자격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몇 달 뒤 그녀는 구만 오천 달러의 비용 회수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아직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이었지만 주정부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배우자가 거주하는 동안은 회수가 유예되지만 배우자께서 사망하시면 즉시 회수 절차가 진행됩니다. 그녀가 자녀들에게 남겨주고 싶었던 유일한 유산인 집은 이미 주정부가 제일 순위 채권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바로 메디케이드의 자산 회수 프로그램 때문입니다. 많은 이들이 메디케이드를 무상복지라고 오해하지만 특히 요양원 비용과 같은 장기 요양 서비스는 무상이 아닌 대출의 성격을 가집니다. 즉, 정부가 먼저 비용을 대신 내주고 수혜자가 사망한 뒤에 그 사람의 남겨진 재산, 즉 유산에서 그 비용을 다시 찾아가는 구조인 것입니다. 한국에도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가 있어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이 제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복지의 개념과는 조금 다릅니다. 신청할 당시에는 거주 중인 주택을 자산에서 제외해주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쉽게 혜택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살아있는 동안의 일시적 유예일 뿐 사망하는 순간 보호막은 사라지고 집은 곧바로 회수 대상 자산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정부는 조용히 혜택을 주지만 나중에는 더 조용히, 하지만 아주 강력하게 청구서를 보내옵니다. 결국 평생을 바쳐 마련한 집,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었던 마지막 유산이 요양원 비용으로 고스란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가족의 역사가 담긴 공간이 한 장의 청구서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 안타까운 비극을 피할 방법은 없는 걸까요? 다행히 방법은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첫 번째 가장 강력한 방법은 취소 불가능 생전 신탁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집의 소유권을 개인 명의가 아닌 신탁이라는 별도의 법적 실체로 이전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사망 시점에 집은 고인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정부가 회수할 수 없게 됩니다. 다만 신탁을 설정하고 최소 오 년이 지나야 효력이 발생하는 등 복잡한 조건이 따르므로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라이프 에스테이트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방식은 부모님이 살아계신 동안에는 집에 거주할 권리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망 후에는 자동으로 자녀에게 소유권이 넘어가도록 미리 설정하는 것입니다. 주거권을 지키면서 상속 절차도 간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요양원 입소 시 집으로 돌아올 의향이 있다는 서류를 제출하는 것입니다. 이는 일시적으로 집을 회수 대상에서 제외시키지만 말 그대로 임시방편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못합니다. 사망 후에는 효력을 잃기 때문입니다. 이외에도 자녀에게 미리 증여하는 방법도 있지만 증여 시점으로부터 오 년 이내에 메디케이드를 신청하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 등 여러 위험이 따릅니다. 이 모든 전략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건강할 때, 아직 시간이 있을 때 미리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고 재산을 보호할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문제가 닥친 후에 움직이면 너무 늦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부모님은 아직 선택할 시간이 있습니다. 메디케이드는 분명 필요한 사람에게 큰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대가를 정확히 알지 못한다면 그 대가는 고스란히 남겨진 가족의 몫이 될 수 있습니다. 사망한 재산은 말이 없습니다. 대신 청구서가 말합니다. 이 집은 당신이 받은 공짜 의료의 대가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 공간, 그들의 평생이 담긴 흔적을 지키는 것. 그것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의 역사와 사랑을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을 지키는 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저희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가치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주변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 또한 서로의 미래를 지켜주는 현명하고 따뜻한 나눔이 될 것입니다.